기도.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이 나라를 사랑하기에 순교자들의 피로 값주고 산 나라 어둠에게 내어주지 않으리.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피로 멍든 낙타무릎 간절한 눈물의 기도. 기도의 용사 되리, 기도의 제물 되리. 이 나라 위에 불타도록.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피로 멍든 낙타무릎 간절한 눈물의 기도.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피로 멍든 낙타무릎 간절한 눈물의 기도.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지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피로 먹는 낙타무릎 간절한 눈물의 기도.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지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예쁜 새들이 노래하는 이 시간, 이 아침에 주의 향기 가득 넘치기를, 감사와 기쁨 위로와 소망 우리의 삶 속에 주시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나눠요. 함께해요 주님 주신 선물, 축복해요 사랑의 뜻.
네, 사랑의 뜨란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 문에다가 낙서했다고 하는지, 네,
아, 나왔어, 나왔어. <laughs> 저희 집만 낙서한 것이 아니고요. 다른 집에도 낙서를 해서요. 다른 집에서 CCTV로 찾아서 저희는 어부지리로 찾았어요.
어부지를 찾은 거군요.
이야, 할렐루야.
그 집에서 CCTV를 뒤져가지고 찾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다른 집에서 이제 찾아낸 거잖아요.
네.
이야, 근데 얘는 왜 남의 집마다 다 다니면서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그러니까 이제 뭔가 그 코티졸이 많이 분비가 되나 봐.
아, 그림 공부할 곳이 필요했나? 이 아이에게는 <laughs> 새로운 그 스케치북이 현관문이었나 보다.
야, 아, 그렇게 또 순수하게 접근이 되는구나. <laughs> 저는 아이가
<laughs> 저는 좀 다른 세계에 살고 있나요?
뭔가 스트레스가 많아서 코티졸 분비가 많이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
네. 자, 10시 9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장 언니 왔습니다.
네, 통장 언니가 오는 날 많은 분들이 기다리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저번에 통장 언니가 영상을 하는데 왜 이렇게 저는 안 이쁘게 나와요?
네.
라고.
<laughs> 아니, 이 미모에 안 이쁘게 나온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또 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아닌데?
안 이쁘게 나온다고?
실망하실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 미모에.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카메라 왜 이렇게 안 이쁘게 나와요?
아, 조명 하나만 좀 더 주세요.
<laughs> 지금이 최상이에요.
네.
<laughs>
제가 방송 모니터를 안 해요. 화면이 보는 게 싫어가지고.
네.
아, 네. 아, 부끄럽습니다. 네, 집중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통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어떻게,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네,
네.
얘기하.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복음동네 통장 언니 반가 반가 해주시니까 너무 친숙하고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아까 어떤 분이 통장 언니 오셨다! 안녕하세요! 하신 분도 계시고, 아, 오대식 님이. <laughs>
네. 아, 오늘 어떤 분인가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한 우리의 이웃을 만나고 왔습니다.
네.
1997년 탈북을 하신 뒤에 지금 우리 여기 대전에 정착을 하셔서 대흥침례교회 모란봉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서향란 집사님이신데요.
네.
저희 극동방송을 통해서도 은혜를 많이 받고 계시는 방송 가족이십니다. 지금은 충남대병원 북한 이탈주민 의료상담실 상담사로 일하고 계시면서 같은 아픔을 가진 탈북민들을 돕고 섬기는 삶을 살고 계시는 귀한 분을 만나고 왔습니다.
정말 특별한 만남이네요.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만남인데 왜 우리 주변에 보면 탈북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러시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꽤 많으세요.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참 적응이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분의 삶의 이야기 참 궁금하네요.
네네. 제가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서양란 집사님은 1997년 최초로 탈북을 하셔서 3년간 중국에서 살다가 2001년도에 다시 중국 공안에 체포돼서 북한으로 북송이 되어서 모진 고난 속에 겨우 2002년도에 다시 목숨을 구하고 재탈출하셔서 이제 다른 나라를 거쳐 거쳐 지내시다가 2007년도 8월에 대한민국 입국을 하셔서 지금까지 대전에 살고 계십니다.
아. 어. <gasps> 네.
제가 사실 이 긴 시간을 간단하게 얘기를 드렸지만 얼마나 많은 스토리가 있을지 아시겠죠?
어. 어.
얼마나 많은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으셨을지 이 모든 인터뷰에 다 담을 수는 없었지만 이 가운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한국의 이 삶까지 보호해 주셨던 은혜를 함께 나누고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네.
네, 먼저 북한에 살면서 탈북을 결심했을 당시 이야기를 좀 먼저 들어보시죠.
어머니 돌아가시고 사실은 오빠들은 다 출가를 가고, 예, 언니도 출가를 가고 제가 경제적으로 어려워가지고 도움을 사실은 받으려고 중국을 넘어왔죠. 넘어왔는데 저도 국경연선에서 살면서 중국은 잘 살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잘 사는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나 생활이, 예, 뭐 북한에는 식량을 안 줘가지고 정말 굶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때는 많았었는데 제가 상상도 못했던 거, 뭐 개가 막 이 밥을 먹는다든지 막 돼지고기를 먹는다든지 이런 거에 너무 충격이었어요. 제가 어머니가 준 그 주소를 가지고 외갓집을 찾아 들어갔어요. 사촌이 있었어요. 사촌 언니네 집을 갔더니 언니가 그때 중국 돈 100원을 줬어요, 저를. 근데 그 중국 돈 100원도 북한에서는 큰 돈이었어요. 다시 북한을 나왔었죠. 내가 중국에서 열흘 정도를 살았는데 그 10일 동안의 그 생활하고 북한에 나와서 제가 다시 보니까 이게 뭔가가 아닌 거예요. 왜 강 하나 사이를 두고 있는데 북한은 이 정도고 중국은 이 정도일까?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정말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교육 내용이 뭐 김일성이 우리 인민들은 예, 이밥, 기아집에 이 밥에 예, 고깃국을 먹인다고 이렇게 예, 듣기만 했는데 정말 그게 현실이 북한이 아닌 중국에서 다른 나라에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게, 아, 이게 예, 너무나 예, 저는 저로서는 배신감이 들었죠. 내가 어려서부터 받았던 교육 내용들이나 정말 내가 알고 있던 북한하고 예, 너무 현실이 안 맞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내가 그때 탈북을 시도를 했었어요.
네.
참.
맞아요. 탈북하신 분들은 사실 이제 그런 배신감 아닌 배신감 때문에 탈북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세뇌된 교육 안에서 이제 그 배신감은 정말 더 컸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탈북을 실행에 옮기셨네요.
그렇죠. 네.
하나님께서 집사님을 향한 계획이 특별한 계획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집사님을 향한 계획을 이제 만드셨던 것 같습니다. 이때가 첫 번째 탈북이었는데요.
음.
음.
사실 이 당시만 해도 지금보다는 두만강을 건너는 게 어렵지 않았다고 해요.
아.
그래서 중국으로 건너온 뒤에 이제 안식처를 찾기 위해서 신변의 보호를 위해서 첫 번째 결혼을 하게 되십니다.
음. 네.
음.
원치 않은 결혼을 하게 되십니다. 이때 시어머님께서 김치 장사를 하시는 분이어서 이제 시장에서 일을 거들어드리면서 이제 열심히 사셨다고 해요.
네. 음. 음.
어린 나이에. 그런데 거기서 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부터 또 하나님을 알게 되는데 들어보시죠.
어느 날 겨울이었어요. 그 시장 뒤에 유독 조선족 분이 하시는 조선족 식당이 있었습니다. 거기를 이렇게 내가 들어갔는데 그분은 그 동네에서 오랫동안 사셨기 때문에 조선족 분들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남모를 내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그때 제 나이가 28이었어요. 그러니까 애띠나고 보기에는 되게 촌스러운 거예요. 아무리 봐도 조선족 분은 아닌 거야. 옆에 슬쩍 와서 그 사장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서 오셨냐고. 그때도 제가 저는 조선족입니다 이런 얘기를 못했어요. 어지간하면 제가 신변을 숨겨야 되는데 그분 앞에서는 솔직하게 북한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잘못 얘기하면 그분이 신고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분이 제가 북한에서 왔습니다 얘기했을 때 정말 나를 불쌍하게 봤던 것 같아요. 제가 국수를 한 그릇 시켰는데 그거를 엄청 많이 준 거예요. 그때부터 저를 그냥 외롭고 불쌍한 이런 마음으로 쳐다본 것 같아요. 그래서 친형제 같이 저를 대해줬어요. 근데
네.
음.
그래서 네.
이야.
이분이 40대 초반 여성분이셨대요.
어.
그런데 정말 친형제처럼 이때부터 정말 오로지 유일하게 마음을 여는 분이었는데
음.
네.
32살부터 하나님을 믿는 분이셨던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이 집사님의 말로는 6명 정도가 초가집 같은 데서 찬양을 부르고
어. 어.
음.
기도하면서 동네 어른들을 섬기고 또 이 여성분이, 언니라는 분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장사를 통해서 엄청 큰 빚을 다 갚고
아. 네. 네. 음. 음. 어.
어.
그 마을에서 아주 영향력 있게 살고 있다는 간증을 듣게
음.
음.
됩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도 아, 나도 이 언니처럼 하나님을 믿으면 나도 잘 되겠다.
아. 음. 어. 아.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어보기로 했대요. 그래서 그 교회 생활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아, 나도 이렇게 기도하고 이분을 믿으면 엄청난 부자가 되겠네 이렇게 하고 제가 사실은 갔어요. 그분이 일요일날 저를 데리고 가서 딱 제일 앞자리에 앉혔어요. 딱 들어가서 첫 제가 접한 찬송가가 천부여 의지없었어요. 근데 그 찬송의 가사 모든 내용들이 낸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울었어요. 아무 뜻도 모르고 정말 엄청나게 흐느끼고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찬송가 중에서도 천부여 의지없어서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이거든요. 그때 그 당시에 어머님이 갑자기 미끄러지셔가지고 김치 장사를 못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말도 모르는 내가 나가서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일요일 날에는 꼭 그 집사님이 오는 거예요. 가자고. 이게 시어머니 한테는 이게 큰 일이거든요. 오전 내에 김치를 못 팔면. 근데 갔다가 오면 세상에 김치가 그렇게 잘 팔리는 거예요. 오전 내내 못 팔았던 김치가 오후에는 다른 사람들 한 5명이 우리가 김치 장사를 쭉 했는데 5명은 중국말도 엄청 잘하는 분들인데도 다 정지가 되는 거예요. 다 낸데만 오는 거예요. 저는 너무 희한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이런 거를 이렇게 해주시네 하고 조금 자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믿음으로 믿지 않고 그냥 내에 대한 신변 안전과 그냥 부사만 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만 열심히 했었어요.
네.
그래도 또 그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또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보여주신 거잖아요.
네네.
다른 사람들은 다 안 팔리는데 <laughs> 내 것만 잘 팔리면 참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laughs> 아닌데 내 것만. <laughs> 아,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 교회를 따라가서 하나님을 이렇게라도 경험하고 장사도 잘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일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셨던 것 같아요.
야. 음. 음. 음.
그렇지만 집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좀 자만하셨대요. 돈에 눈이 멀어서 중국에서 장사도 하면서 잘 지냈는데 다시 그때 북송을 당하게 됩니다.
어. 네.
이제 붙잡혀서 이때 정말 살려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셨대요.
네.
그래서 하나님 정말 살려주십시오.
음.
내가 하나님 알고 있는데 믿고 있는데 하나님 정말 기적이 있을 줄 압니다 했는데 결국은 북송까지 그 일들이 막지 않으시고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이 당시에 하나님이 너무 미웠다고 해요.
음. 음. 아이고.
그렇죠.
네, 믿음이 없는 집사님에게, 믿음이 작은 집사님에게 정말 큰 실망이었고 배신감이었고 그렇게 하나님을 다시 잊으려고 할 때 이 모진 고난을 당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그럼요. 음. 음. 네.
네.
만약에 제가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 아니면 제가 아마 그 자리에서 아마 죽지 않았을까. 온송보위부를 딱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중국에서 그래도 3년 생활은 잘 먹었잖아요. 오염되고 환경이 뭐 깨끗하지 못하고 막 붙들려 온 사람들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대장균 이런 게 감염됐었나 봐요. 갑자기 토하고 설사하고 토하고 설사하고 하는데 탈진이 된 거예요. 예, 아픈 사람들은 거기다 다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그날따라 보위부에 어떤 간부가 왔나 봐요. 그때 당시 그 사람은 간부였어요. 얘는 왜 이렇게 누워 있어? 이렇게 된 거예요. 거의 죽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갔다가 무슨 약을 갖고 왔어요. 그게 설사를 멈춘다던가 이런 약인가 봐요. 그 사람 보기에 그런 사람들 이런 건 죽어도 돼 이렇게 할 수 있었겠는데 약을 갖고 온 거예요. 야, 얘 이거 먹여! 이러는 거예요. 그걸 먹고 정말 나섰어요. 예, 그때는 그게 전혀 몰랐죠.
기적이죠.
근데 교회를 다니면 믿음이 있으면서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거기서 구원해 줬구나.
이야, 그러니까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셨는데 우리가 뭐 상상이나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뭐 정말 수없이 죽어나가는 거고 아까 그분 얘기한 것처럼 야 그냥 죽게 더 이럴 수도 있는 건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렇게 살려주셨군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음.
네, 맞아요. 이렇게 수많은 시련을 딛고 2007년 8월에 정말 하나님께서 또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음,
음.
그래서 한국으로 들어와서 지금의 일을 시작하게 되시고요.
네.
한국 생활에 익숙해지면서 하나님을 잊게 되고 또 다시 왔다 갔다 이렇게 신앙이 자꾸 흔들렸대요.
<laughs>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충대병원에서 북한 이탈 주민 상담사로 일을 하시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한 환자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체험하게 해주셨대요.
네. 음. 음. 아.
네, 들어보시죠.
뇌 위에 종양이 있는데 암은 아니고 그냥 종양인데 주먹만한 거 10cm 정도의 종양이었어요. 서울에서 어떻게 연결이 돼가지고 저희 충대를 왔습니다. 그래서 수술 날짜를 잡고 수술을 딱 했는데 그 위에 막 줄 뭐 형편없이 주사를 많이 꽂고 나온 거예요. 중환자실을 왔는데 교수님이 딱 보더니 가능성이 되게 희박하다. 12시를 못 넘길 것 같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때는 아예 믿음이 없었었어요. 기도를 한번 받아보자. 기도받으면 살 수도 있다던데. 또 어느 한 아는 집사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그 집사님들이 그 교회에 한 40명이 무슨 연순지 뭐를 갔다가 올라오시는 그 길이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목사님이고 딱 기도를 하셨대요. 네, 기도를 하시고 11시 반인지 11시 돼가지고 저희 충대병원 도착을 했어요. 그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중환자실 들어가서 기도만 하고 나오겠다고. 그 보호자 남편이 중국분이었어요. 그리고 13살 딸이 있었던지 그렇게 어린 딸이 또 하나 있었어요. 얼마나 남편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있어요. 차라리 내가 이 자리에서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중국에서 내가 할 것을 다 해보고 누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누라는 중국에서 엄청 고생했고 한국에 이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자 행복을 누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됐다고, 차라리 바꿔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 말이 너무 마음에 와닿는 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에 들어가니까 중환자실에서 식탁 놓고 밥을 먹어요. 저는 너무 놀래가지고 저는 그 사건이 있은 다음에 정말 제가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네. 저는 지금도 제가 그 환자가 오면 제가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너를 살렸다. 너는 꼭 교회를 다녀야 된다.
저는 정말 체험을 했어요. 저는 그 기도의 힘을 그때 느끼게 됐어요.
이야, 정말 확실한 체험이잖아요.
야, 그 남편이 그렇게 울었는데 <laughs> 그 다음날 갔더니 밥을 먹고 있대요.
밥을 먹어 식탁을 놓고.
그 죽어야 될 분이.
이야, 세상에.
네.
이야,
그리고 이 집사님이 그러니까 나와 같은 처지니까 얼마나 더 간절하게 그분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겠어요.
맞아요.
참.
그러면서 그 기도의 끈을 붙잡으신 거잖아요.
이분의 그 간절함, 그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그 귀한 생명을 살려주신 거네요.
그렇죠. 네, 우리 집사님의 역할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집사님의 삶이 북한 이탈 주민들을 대변하고 아픔과 어려움을 도와주고 아파하고 기도하면서 이분을 또 전도하는 삶까지 이렇게 살고 계시는데
음,
네.
너무 우리 집사님의 마음이 이분들을 향한 진심이신 거예요. 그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을 북한에서 이곳으로 오게 하시고 그냥 정착하는 안락한 삶이 아니라 정말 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삶으로 이렇게 이끄셨구나 하는 것을 느낄
네.
음,
수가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집사님이 하시는 일을 통한 어떤 비전과 북한 이탈 주민들에 대한 마음을 나눠주셨는데요.
음,
함께 들어보시죠.
네.
저는 너무 좋습니다. 좀 부족한 점도 저도 많지만 앞으로 이탈 주민들 위해서 열심히 할 거고, 그리고 사실은 처음에 제가 일을 하면서 전도나 이런 데는 사실은 많이 못했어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도움을 제일 많이 받은 데가 교회입니다. 정말 탈북민들 갑자기 뭐 의료 지원이나 이런 부분, 그리고 간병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 하면 집사님도 우선적으로 떼고 다 교회에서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말할 수 있다. 환자들이 와도 이거는 교회에서 이렇게 해준 겁니다. 교회를 다닌 적이 있습니까? 대부분이 하나원에서 많이 다녔다고 해요. 꼭 다니시고, 여기 와서 제일 의지할 때는 교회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 이해하고 기다려주고 전도하는 것보다 기다려주는 거. 재촉해서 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북한 이탈 주민은 기다림이 없으면 북한 선교 성공을 못합니다. 인내, 기다림. 그리고 아플 때, 그분들이 외로워할 때 아마 가족보다 먼저 가서 위로해주고, 이게 아마 사랑으로 이게 안아줬기 때문에 그런 손길이 저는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야, 정말 이 분들에 대한 그 깊은 이해와 공감, 이게 아니면 흘러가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랑을 가지고 계시니까 이렇게
네네.
음, 네.
되는 거고, 우리도 이게 필요하겠죠.
아무튼 북한은 같은 언어를 쓰는 우리 또 이제 신앙에서 자유롭지 못한 이웃이 바로 우리 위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갖고 있는 숙제입니다.
네.
부채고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일이고 북한에 복음이 들어가야 되는데 북한에 복음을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탈북하신 분들이거든요. 우리가 좀 더 이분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저도 이제 서영란 집사님을 만나면서 그 누구보다도 복음 통일에 대한 간절한 정말 그 마음을 있으시고요.
음.
북한이 이제 우리가 통일되고 나서 정말 그 북한 주민들을 전도하는 전도사로 본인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도 정말 이분들을 사랑으로 또 기다리고 이해하고, 그러니까 집사님을 만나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또 사랑을 통해서,
음. 음. 음.
네.
네, 정말 그 어떤 진짜 그냥 눈에 보이는 우리의 정말 위로와 따뜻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의 역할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 많이 느꼈습니다.
네.
네.
그렇겠어요. 예.
하, 참.
저는 이분이 마지막에 하신 말 중에 기대, 기다림, 인내 이야기 하셨잖아요. 정말 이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복음은 내 욕구를 채우는 게 아니고요. 우리 이웃의 필요에 민감한 게 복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 북한 주민분들 또 북한 주민뿐만이 아니고요. 또 그 사역을 하시는 많은 분들 우리가 좀 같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 동네는 멀리 갔다 오셨어요.
네, <laughs> 멀리.
그러니까요. 네.
두만강을 건너. 예. 아, 여기 비 오는데 어떻게 다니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 네. 마스크 쓰고 또
네.
네.
이렇게 물어물어 다녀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다음 주에는 또 우리 그 전파선교사 모금을 전파선교사 이 복음 동네가 자꾸 동네가 확장이 되고 재개발이 되고
네.
아, 그런가요?
재건축이 되고 그래서 여기가 정말 커져야
아,
더욱더욱.
많은 분들이 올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려면 저희가 좀 식구들이 많아야 됩니다. 식구가 너무 적어요, 저희가. 그 복음동네 통장 언니로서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네.
네.
사실 그 안타까움이 있는데요. 한 말씀을 좀 다음 주에 있으면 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한 달에 10,000원이면 사실 이건 함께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니까 하시라고 통장 언니로서 마이크 켜드릴게요.
네. 그렇죠. 네. 네. 다음 주 화요일에 우리 전파 선교사 모집 생방송을 극동방송에서 진행합니다. 여러분들도 복음을 전하는 전도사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이 사역에 여러분들도 이 귀한 기쁨을 저희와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화요일에 아침 6시 반부터 저녁 8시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함께 누리는 기쁨에 여러분 정말 축제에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됐죠? 네.
<laughs> 또 통장 언니였습니다.
야.
이 통장 언니가 갈수록 네, 더 진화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 통장을 하다 보니까 동장까지 좀 꿈꾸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괜찮나요?
좋네요, 좋네요.
네.
좀 바우기 서머 스페셜 이번에 저기 전파 선교사 때 많이
네.
네.
나오면 통이 동으로 커집니다.
<laughs> 통장 언니.
네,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이 복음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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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절 만났을 때는 그 마이크 좀 켜주지 마세요 그러더니 야, 저렇게 사람이 달라져?
저한테도 <laughs> 근데 너무 힘들어하긴 해요.
아, 네.
<laughs>
네.
네, 복음 동네 사람들 우리 통장 언니 곽금호 리포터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적 없었네.
김수진입니다. 주를 만났네.
눈에.